어, 동안 오빠예요. 동안 꽃미남.
아, 그러니까요.
글쎄, 그 동안에 대해서 이제 이, 이 질문하다 보면 인터뷰하다 보면 그게 참 선두에 이게 있는데
네.
네.
제가 어떤 비결을 가지고 있는 건 전혀 없습니다. 진짜.
저는
아, 특별한 게 없나요?
저 목욕, 목, 목욕도 잘 안 해요.
영지버섯을 드신다거나.
아,
<laughs>
아, 목욕을 잘,
아, 스페셜한 로션을 쓴다든가 뭐.
그런 거 없습니다.
목욕을 잘 안 하는 게 비결이었어.
아, 아, 그래.
근데 선크림은 열심히 바릅니다.
아, 선크림.
아.
그러네.
그건가?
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
제가 이십 대부터 선크림을 발랐어요.
아, 이야.
그래요?
왜 그러냐면 말랐기 때문에
네네.
네.
얼굴이 타거나 그러면 불쌍해 보여.
아.
네네.
그게 싫은 거야.
네.
그래서 부지런히 누나의 선크림을 훔쳐서 발랐거든요.
아, 선크림.
네.
네네.
그게 혹시
그럴 수 있어요. 맞아요.
아니, 요즘은 그 비비크림도 있잖아요. 비비크림.
있죠.
네.
어.
네, 뭐 그리고 그 약간 색깔 있게 하죠. 허옇게 뜨면 이상하죠.
아,
그죠, 그죠?
약간 색깔 있는 건 뭐 세수와 동시에 무조건 바릅니다.
네. 네. 저는 제가 발견한 이치현님의 동안의 비법 두 개가 발견이 돼요.
뭔가요?
아, 일단 머리숱이 풍성해요.
아, 이 머리숱에 관해서는 사실은 저도 사실 귀찮을 정도로 풍성한데,
아, 맞아요.
야우,
뭐야?
야, 이거 이런 말하면 욕 먹더라고.
야우,
근데
아,
야우.
아니, 근데 진,
부러워요.
네.
진짜로요.
네.
머리숱이 많아서 힘든 점이 있어요.
어,
아,
이십오 일 안짝으로 머리를 또 치지
잘라야 된다.
그렇구나.
않으면 엄청나게 뒤덮어요.
그렇구나. 이야.